최근에 간암치료제의 real world study가 발표됐습니다. 구체적으로 TACE, 캄렐리주맙 그리고 아파티닙을 병용 치료했습니다. 말하자면 세 가지 약물을 함께 사용한 건데 효과가 좋았을까요? 네, 효과가 좋았습니다. 자세하게 말하면 세 가지 약물의 병용요법이 TACE 단독요법보다 OS, PFS, 오알알을 더 개선했습니다. 이것은 테이스를 단독으로 사용하는 것보다 캄렐리주맙과 아파티닙을 함께 사용하는 것이 더 유리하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결과는 real world study로부터 나왔습니다. 말하자면 실험 환경이 완벽히 통제되지 않은 상태에서 도출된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 결과를 백 퍼센트 신뢰하기 어렵죠. 그러나 연구자는 결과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Propensity Score Matching Study를 시도했습니다. Propensity Score Matching은 부족한 신뢰도를 높이기 위한 통계 기법입니다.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가장 신뢰도가 높은 RCT 임상시험을 흉내내는 통계적인 테크닉입니다. 이 Propensity Score Matching 기법을 사용해서 연구자는 환자들을 적절하게 매칭시켰습니다. 어떻게 환자들을 매칭시키는 걸까요? 먼저 총 환자 수는 오백팔십육 명이고 그중 병용요법이 백칠 명, 단독요법이 사백칠십구 명입니다. 그 다음 이 환자들을 일 대 이의 비율로 적절하게 매칭시킵니다. 그러면 병용요법이 팔십사 명, 단독요법이 백사십칠 명으로 각각 매칭이 됩니다. 이것은 마치 일 대 이의 비율로 환자를 할당한 RCT 임상시험과 비슷합니다. 즉 연구자는 Propensity Score Matching 기법을 통해 real world study를 RCT 임상시험처럼 바꿨습니다. 쉽게 말하면 통계 기법을 사용해서 더 신뢰도가 높은 임상시험을 모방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혹시 real world study의 환자 구성을 단순하게 일 대 이의 비율로 매칭시키면 RCT 임상시험처럼 되는 걸까요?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Propensity Score를 추정해서 합리적으로 환자들을 매칭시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보통 Propensity Score는 logistic regression을 사용해서 추정합니다. 쉽게 말하자면 환자를 매칭시킬 때 서로 비교할 수 있도록 성향에 따라 합리적으로 매칭시켜야 합니다. 그래야 RCT 임상시험을 비슷하게나마 흉내낼 수 있습니다. 이처럼 RCT 임상시험을 모방한 뒤 연구자는 병용요법과 단독요법을 비교했습니다. 그 결과 오에스는 병용요법에서 이십사 개월이었고 단독요법에서 십오 개월이었습니다. 물론 P값도 영 점 영영이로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했습니다. 정리하면 연구자는 real world study의 결과를 그냥 발표하는 게 성에 안 찼는지 RCT 임상시험을 모방하는 통계기법을 사용해서 결과의 신뢰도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TACE, 캄렐리주맙 그리고 아파티닙의 병용요법이 TACE 단독요법보다 효과가 뛰어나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멤버십 가입자분들께 빅토리의 분석을 정리한 자료를 PDF 파일로 제공해드리려고 합니다. 아래 설명란에서 PDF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필요한 정보를 깔끔하게 정리된 문서의 형태로 소장하고 공부하는데 직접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각 영상마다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될 예정이니 멤버십 가입자로서의 혜택을 최대한 활용해보세요.